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 건설지부 지부장 양태조입니다. 사실 이번 겨울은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렵고 힘든 겨울을 저희들은 나고 있습니다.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팀들이 사실은 일자리가 없어서 지원을 가거나 또 실업급여를 받거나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한 해 현장이 많이 줄었습니다. 한 20% 정도 현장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 그리고 간부들이 하나의 힘으로, 단결된 힘으로 조합원을 확대해왔고 현장에서 우리 장악력과 영향력을 확대해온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겨울은 사실 다른 어느 때보다도 어렵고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진태발 건설 경기를 어렵게 만들었던 그 시점으로부터 윤석열 정권의 공안 탄압이 거기에 좀 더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현장에서 구속되고 이렇게 언론에 나오고 있는 노조들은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아니라 그동안 건설 현장에서 불법과 비리의 온상이었던 유사노조, 또 어용노조들이 사실 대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은 민주노총을 직접 거론하면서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마치 불법 비리 집단인 양, 조폭 집단인 양 우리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공안 탄압은 저희들은 사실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건설 현장을 바꿔내고 또 세상을 바꾸는 투쟁으로 나아가기까지 결코 쉬울 거라고 예상하지는 않았습니다. 언젠가 닥쳐올 어려움이었고 이 공안 탄압을 우리가 반드시 돌파하고 극복해야 될 과제입니다. 우리는 기간 수년 동안 준비해왔고 얼마든지 이 공안 탄압을 돌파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정상적인 정권이라고 하면 우리 민주노총 건설 노조를 때려잡는 공안 탄압을 기획할 게 아니라 사실은 건설사들의 이 불법과 비리, 현장에서의 편법, 부실공사, 불법공사 이런 지점들을 정확하게 수사하고 처벌해 들어가는 게 사실은 맞죠. 그러나 현장을 바꾸기 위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우리 민주노총 건설 노조에 대한 탄압은 명백하게 공안 탄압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런 공안 분위기를, 공안 정국을 조성해서 내년 선거를 치르려고 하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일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근본적으로 추구하려고 하는 것은 건설노조 이전의 현장으로 되돌려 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노동조합과 조합원들을 갈라쳐서 노동조합을 와해시키려고 하는 목적이 그들의 진정 목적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공안 탄압에 맞싸우는데 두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는 조합원 여러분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싸웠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건설 노동자들은 노가다로 불리면서 사회적으로 그런 천대받고 어려운 처지와 조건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노동조합을 만들고 현장을 바꾸는데 또 나아가서 세상을 바꾸는 데까지 우리의 힘이 커졌습니다. 그것은 건설 현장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이 우리라고 하는 자긍심, 자부심을 충분히 가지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명분과 우리에게 정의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조합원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요구하고 당당하게 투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전제는 현장을 사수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현장이 근거지이고 또 베이스 캠프입니다. 최근에 건설사들이 이런 공안 탄압의 분위기를 타고서 우리 건설노조 조합원들에게 부당하게 해고를 하거나 현장에 고용을 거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에서는 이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투쟁하고 싸워나갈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즐거워야 할 설 명절인데도 불구하고 즐거울 수만은 없는 조건이긴 합니다. 그러나 동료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조직을 믿고 또 우리 동료들을 함께 믿고 싸워나간다고 하면 이 윤석열 정권의 공안 탄압이나 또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일자리 부족 문제도 얼마든지 저희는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합원 여러분들, 지도부를 믿고 함께 나갑시다. 가는 길 험난해도 웃으며 함께 가자고 하는 이석기 의원님의 말씀처럼 어렵지만 웃으면서 그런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서로를 믿고 함께 갑시다. 그래서 이 설 명절에 인상 쓰지 마시고 기쁘게 웃고 가족들과도 일단 잠시만이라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들, 2023년 경기도 건설지부는 많은 사업과 투쟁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과 함께 7월 총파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대반격이 시작될 것입니다. 올해는 중앙임단협이 또 함께 진행이 됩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의 힘과 지혜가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설 명절 지나고 본격적인 사업과 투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조합원 여러분들 현장에 직접 찾아뵙고 조합원 여러분들과 함께 이 투쟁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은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항상 가정의 좋은 일과 건강과 행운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투쟁!